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의 몸 어딘가에서는 이미 병이 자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과 가족을 지키는 가장 쉬운 예방입니다. 씻었는데도 병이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놓친 아홉 곳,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는 손을 씻고 얼굴을 닦고 샤워를 합니다. 땀이 나면 수건으로 닦고 외출 후엔 반드시 손을 씻죠. 깨끗하게 살아야 하니까요. 남에게 불쾌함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누구나 그렇게 말합니다. 나 위생신경 많이 써. 하루라도 샤워 안 하면 찝찝해서 못 견뎌. 요즘엔 코로나 이후로 더 철저해졌지. 그만큼 우리는 겉으로는 아주 청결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정말 그럴까요? 정말 우리는 우리 몸을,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제대로 씻고 있는 걸까요? 매일 거품을 내고 향기 좋은 바디워시를 쓰고 타월로 구석구석 닦아낸다고 믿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눈에 보이는 곳만 닦는 일입니다. 우리가 씻고 있다고 믿는 그 순간에도 눈에 보이지 않고 손이 닿기 불편하고 민망해서 넘겨버린 그곳들에선 세균이 자라고 병이 시작되고 위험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눈을 씻지 않는다고 당장 보이진 않지만 귀속이 습하고 따뜻하다는 이유만으로 박테리아는 뇌를 향해 움직이고 입안의 잇몸 사이에 낀 작은 세균 하나가 심장까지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손은 씻었지만 손톱 밑은요? 배꼽은요? 혀는요? 발가락 사이, 겨드랑이, 그리고 그 외의 몸의 깊숙한 틈들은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은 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위험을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끗하게 보이는 것엔 익숙합니다. 하지만 병을 막는 청결엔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 차이, 그 아주 작은 습관의 차이가 삶과 죽음, 건강과 병원, 웃음과 눈물을 나누기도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씻고도 씻지 않은 채로 살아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무심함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로, 아이의 건강으로, 부모님의 면역력으로, 그리고 나 자신의 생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이 지금까지 씻지 않았던 아홉 곳, 그리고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충격적인 결과를 실화와 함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그저 놀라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이미 그것으로 병에 걸렸고, 누군가는 그것 때문에 가족을 잃었고, 또 어떤 누군가는 그 단 하나의 무심한 순간으로 영원히 달라진 삶을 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놓쳐왔던 진짜 씻어야 할 곳들 위 목록을 펼쳐드립니다. 입안, 귀, 손톱 밑, 배꼽, 혀, 발가락 사이, 겨드랑이, 그리고 그 외의 숨겨진 위험들. 들어주실 준비가 되셨나요? 이 이야기는 당신과 당신 곁에 소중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데 오늘 이 영상이 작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는 늘 바빴습니다. 출근 준비는 늘 촉박했고 아침밥보다는 커피 한 잔, 양치질은 그저 입만 헹구는 정도였습니다. 삼십 초도 안 되는 시간. 치약 거품 몇 번 내고 끝. 칫솔도 언제 갈았는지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이미 솔은 벌어져 있었고 세균은 그 틈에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입냄새는 누구에게나 있지. 바빠서 어쩔 수 없어. 그러던 어느 날 거울 앞에서 잇몸 사이에서 피가 나는 걸 발견했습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넘겼습니다. 입냄새가 심해지고 잇몸은 욱신거렸지만 딱히 통증이 심한 건 아니었기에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하지만 며칠 뒤 가슴에 묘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깊게 숨을 쉴 때마다 뭔가 답답했고 밤에는 열이 나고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감기인 줄 알았습니다. 감기약을 먹고 잠을 청했지만 그날 밤 그는 급격히 상태가 나빠졌고 결국 응급실에 실려가게 됩니다. 의사는 여러 검사를 진행한 후 그에게 믿기 힘든 이야기를 전합니다. 심장 판막에 염증이 생겼습니다. 감염성 심내막염입니다. 그가 되물었습니다. 심장이요? 전 그냥 잇몸에서 피만 났는데요. 의사는 말했습니다. 잇몸 속 세균이 혈류를 타고 심장 내막에 침투했습니다. 심장 내의 판막은 한번 감염되면 회복이 어렵고 심하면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는 믿기 힘들었습니다. 평생 심장이 멀쩡했던 자신이 칫솔질을 대충한 대가로 심장 수술까지 갈 수도 있다는 현실이 무서웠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일이 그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입속에는 약 칠백 종 이상의 세균이 존재합니다. 대부분은 무해하지만 잇몸이 약해지거나 입안이 건조하거나 양치가 소홀할 경우 세균은 점막을 뚫고 혈관으로 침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균들은 혈류를 따라 심장 판막, 심내막에 도달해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것이 바로 감염성 심내막염입니다. 이 질환은 특히 고령자, 면역력이 약한 사람, 당뇨 환자, 심장질환 이력이 있는 사람에게 치명적입니다. 단순한 잇몸 염증이라고 넘겼던 일이 치명적인 심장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실제로 이천십구 년 경기도에 거주하던 오십 대 직장인 A씨도 같은 진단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입냄새로 치과를 찾았지만 정밀검사 결과 심내막염 초기 증상이 발견됐고 그는 수술 후에도 평생 항생제를 복용해야만 했습니다. 그의 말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그저 양치 조금 덜한 게 내 심장에 칼을 들이댈 줄은 몰랐습니다. 우리 모두는 입속의 세균을 가볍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입안은 심장을 향한 가장 가까운 감염 경로입니다. 양치는 단순한 청결이 아닙니다. 그건 곧 심장을 닦는 일입니다. 매일 하는 일이라 소홀해진 그 행동, 그 안에 생명이 걸려있다는 사실.
지금 다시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하루 두세 번의 양치, 몇 분의 칫솔질, 그리고 진심을 담은 구강관리 하나로 우리는 가족의 곁에 더 오래 머물 수 있습니다. 청결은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로 결정됩니다. 입속 세균은 침묵합니다. 하지만 그 침묵의 끝은 결코 조용하지 않습니다. 김정순 씨, 올해 일흔을 넘긴 조용한 할머니였습니다. 그녀는 평생 귀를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귀지는 자연스럽게 빠지는 거지. 괜히 파다 상처나면 더 위험하잖아. 젊었을 때부터 그렇게 말하며 귀 청소를 피했고, 귀가 잘 안 들려도 그냥 나이 탓이라며 웃어넘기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귀에서 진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고름이 흘렀고 귀 뒤쪽이 붓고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며칠 후에는 심한 두통과 어지럼증, 그리고 말까지 어눌해졌습니다. 가족은 급히 그녀를 병원에 데려갔고 진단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뇌수막염, 의사는 설명했습니다. 귀 속 깊은 곳에서 세균이 번식했고 외이도를 타고 중이를 넘어 결국 뇌막까지 감염시킨 겁니다. 귀지는 단순한 이물질이 아닙니다. 피지, 먼지, 땀, 박테리아가 섞인 혼합물입니다. 귀 안은 어둡고 따뜻하고 습기까지 머물기 쉬운 구조. 세균에게는 그야말로 이상적인 번식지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귀지가 스스로 배출되는 기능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약해져 작은 감염이 순식간에 전신으로 퍼질 위험이 있습니다. 김정순 씨도 그랬습니다. 고름이 고막을 넘고 뇌를 감싸고 있는 막까지 도달한 겁니다. 그 결과 그녀는 한쪽 청력을 완전히 잃었고 얼굴의 신경이 마비되어 웃는 표정조차 짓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냥 놔뒀을 뿐인데 내 귀가 이렇게 위험한 줄 몰랐어요. 그녀는 침대에 누운 채 조용히 말했습니다. 귀는 뇌와 가장 가까운 감염 경로입니다. 한 번 뚫리면 그 감염은 너무도 빠르게 치명적인 결과로 번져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서운 건 그 시작이 너무도 조용했다는 것입니다. 귀는 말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더 자주 들여다봐야 합니다. 겉은 깨끗해 보여도 속은 세균의 온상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마지막으로 귀를 청소한 게 언제인가요? 면봉으로 파다가 귀 안쪽을 찔렀던 기억만 남아있진 않나요? 귀지는 억지로 파내는 것이 아닙니다. 샤워 후 젖은 수건이나 면봉으로 귓바퀴와 입구 주위를 살살 닦아주는 것, 그리고 꼭 말리는 것. 습기만 제거해도 세균은 자라지 못합니다. 자칫 사소해 보였던 방심 하나가 청력, 얼굴, 뇌, 그리고 삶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 조용한 감염이 조용한 당신의 인생을 뒤흔들기 전에 오늘 귀를 한 번 더 들여다보세요. 귀는 들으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켜야 할 생명의 통로입니다. 그녀는 누구보다 깔끔한 엄마였습니다. 외출 후에는 손을 반드시 씻었고 아기가 물건을 입에 넣기 전엔 항상 닦아줬습니다. 분유를 타기 전에도 기저귀를 갈기 전에도 정성스럽게 손을 씻었죠. 그런데 그녀의 아이는 이상할 정도로 자주 아팠습니다. 배탈이 잦았고 설사와 고열이 반복됐습니다. 병원을 여러 곳 돌아다녀도 명확한 원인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처음엔 분유 탓인가 싶었고 나중엔 혹시 장이 약한 체질은 아닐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아과 전문의가 뜻밖의 질문을 건넸습니다. 어머님, 혹시 손톱은 자주 다듬으세요? 네, 손톱니요? 정밀 검사 후 나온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머님 손톱 밑에서 대장균이 검출됐습니다. 그녀는 말을 잃었습니다. 제가요? 저는 손을 잘 씻는 편인데요. 의사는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손은 깨끗했어요. 하지만 손톱 밑은 비누 거품도 물도 잘 닿지 않습니다. 거기는 가장 좁고 가장 무심한 사각지대입니다. 그녀는 무너졌습니다. 그저 아이를 안고 재우고 쓰다듬었을 뿐인데 자신의 손톱 밑 세균이 아기의 장 속으로 눈과 입, 코를 통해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손톱 밑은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비누로 아무리 손을 닦아도 그 아래 깊숙이 남아있는 이물질과 유기물은 세균의 온상이 됩니다. 실제로 실험에 따르면 손톱 밑에선 대장균, 살모넬라균, 황색 포도상구균, 폐렴균 등 수십 종의 병원균이 검출됩니다. 특히 젤네일, 인조네일, 아크릴네일처럼 손톱을 덮는 경우엔 세균 번식률이 서른다섯 배 이상 증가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아기를 돌보기 전에 손을 씻긴 했지만 손톱 밑을 신경 쓰진 않았어요. 그게 아이를 병들게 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사랑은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무심한 손끝은 때로는 누군가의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손톱을 깔끔히 다듬는 것, 손을 씻을 때 손톱 밑까지 살살 문질러주는 것. 단 몇 초의 습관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지키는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간호사, 요리사, 어린이집 교사, 부모처럼 누군가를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이 작은 틈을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그녀의 아기는 다행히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그녀는 하루에도 몇 번씩 손톱을 자르고 다듬고 조심스럽게 씻습니다. 그리고 매번 자신에게 묻습니다. 지금 내 손톱 밑 정말 깨끗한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지기 전 무심히 지나쳤던 손톱 밑 그곳을 한 번 더 들여다보세요. 그 작은 틈에서 누군가의 건강이 시작될 수도 끝날 수도 있습니다. 레이 씨는 스물일곱 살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샤워는 하루도 거르지 않았고 속옷도 매일 갈아입었습니다. 운동 후엔 반드시 씻고 피부 관리에도 관심이 많았던 그는 누가 봐도 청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의 몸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걸 느꼈습니다. 분명 샤워를 막 끝냈는데도 허리춤에서 올라오는 묘한 냄새가 계속 신경을 자극했습니다. 그는 샤워 후 수건으로 몸을 닦다가 배꼽 주변에서 끈적한 촉감을 느꼈고 거울 앞에서 확인한 순간 그 자리에 붉은 발진과 함께 고름이 배어나오고 있었습니다.
병원을 찾은 그는 믿기 힘든 진단을 받았습니다. 배꼽염입니다. 이미 고름이 안쪽까지 퍼졌고 조금만 더 늦었더라면 패혈증으로 진행될 뻔했습니다. 그 순간 레이 씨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매일 샤워하면서도 한 번도 배꼽을 제대로 닦은 적이 없었다는 것을. 배꼽은 태어날 때 탯줄이 떨어지며 생긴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닫힌 구멍입니다. 오목하고 깊은 구조, 그리고 피지선과 땀샘이 몰려있는 그곳은 세균이 자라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 특히 땀이 많이 나는 사람, 복부에 살이 접히는 체형, 옷이 꽉 조이는 사람의 경우 배꼽 속은 쉽게 습해지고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 이상으로 유지됩니다. 그 안에 쌓이는 건 땀과 피지뿐이 아닙니다. 비누 찌꺼기, 각질, 먼지, 섬유조각, 유기물, 그리고 세균. 한 연구에 따르면 오백 명 이상의 배꼽을 조사했더니 천사백 종 이상의 세균이 검출됐고 그중 일부는 병원성 박테리아, 심지어 패혈증 유발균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배꼽염은 처음엔 가렵고 따끔할 뿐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고름이 차고 지방층과 혈관을 타고 전신 감염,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대학병원에서는 배꼽을 몇 년간 방치한 중년 여성이 결국 전신성 염증 반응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저 거긴 손이 잘 안 닿아서요. 간지럽고 민망해서 그냥 넘겼는데. 많은 사람들이 배꼽을 씻지 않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간지러워서, 익숙하지 않아서, 혹은 닦다가 상처 날까봐. 하지만 그 방심 하나가 생명을 위협하는 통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배꼽 관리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면봉이나 부드러운 수건에 미지근한 물을 묻혀 살살 닦아주는 것, 샤워 후엔 반드시 물기를 말리고 습한 환경을 만들지 않는 것, 작고 깊은 그 틈, 그 안에서 병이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배꼽을 씻고 계신가요? 청결은 눈에 보이는 곳보다 보이지 않는 곳을 먼저 살피는 것입니다. 배꼽, 그 작고 방치된 곳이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핵심 구역이 될 수 있습니다. 이모 씨는 경기도 성남에 사는 육십삼 세 여성입니다. 어느 날부터였을까요? 아침마다 목이 따갑고 무언가 삼키는 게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찬물을 마실 땐 따끔했고 뜨거운 국을 넘길 땐 식도가 타들어가는 듯한 통증이 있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잦아졌지만 나이 탓이겠지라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병원을 찾았습니다. 위내시경 검사 결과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건 그 다음 이야기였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식도의 염증 원인 중 하나는 입안, 특히 혀위 세균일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 그녀의 혀 표면에는 헬리코박터균 유사균주가 검출됐습니다. 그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혀요? 전 하루 세 번 양치도 열심히 했는데요. 의사는 다시 설명했습니다. 치아만 열심히 닦고 혀는 한 번도 닦지 않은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 입냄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혀 표면에서 시작됩니다. 혀는 단순한 근육 덩어리가 아닙니다. 표면을 들여다보면 수천 개의 돌기와 굴곡이 있습니다. 마치 협곡처럼 복잡한 그 표면에 음식물 찌꺼기, 죽은 세포, 침, 박테리아들이 깊숙이 숨어들 수 있습니다. 혀 위에 하얗게 덮인 이물질. 우리는 그것을 설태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 안은 수천억 마리의 세균이 활동하는 미세 생태계입니다. 특히 노년층은 더 위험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가 줄고 면역력이 떨어지며 음식 씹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혀 위 세균이 쉽게 증식하고 위로 식도로 넘어가는 일이 잦아집니다. 이모 씨 역시 그랬습니다. 작고 조용한 혀 위에서 질병은 서서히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녀는 이제 매일 아침 칫솔질이 끝난 후 혀 클리너로 혀를 부드럽게 쓸어내는 습관을 갖게 됐습니다. 하루 한 번 내 몸의 건강을 말해주는 곳이니까요. 혀는 말하지 않아도 당신의 건강 상태를 조용히 알려줍니다. 냄새로, 맛으로, 통증으로, 그리고 때로는 식도염, 위염, 헬리코박터균 감염으로. 하지만 다행인 건 이 모든 위험은 매일 십 초만 투자하면 예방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혀를 닦는 건 거창한 관리가 아닙니다. 하루 한 번 혀 클리너나 칫솔 뒷면으로 혀를 부드럽게 쓸어내는 것. 물이 마른 입안엔 세균이 더 자랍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무설탕 껌으로 침을 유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은 오늘 혀를 닦으셨나요? 사소해 보이는 그 혀 위에서 병이 시작될 수도 있고 건강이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혀는 매일 수천 마디의 말을 만들어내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당신의 몸을 위한 조용한 경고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혀는 말보다 먼저 건강을 말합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육십육 세 김모 씨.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구두를 신고 일했고 퇴근 후엔 늘 지쳐 곧장 잠에 들곤 했습니다. 몇 년 전부터 발가락 사이가 가끔씩 가려웠습니다. 간혹 피부가 벗겨지고 진물이 맺히기도 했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그냥 무좀이지 뭐. 약 바르면 낫겠지. 하지만 그는 바빴습니다. 병원에 갈 여유가 없었고 그저 약국에서 파는 연고를 간헐적으로 발랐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발등은 붉게 부풀어 올랐고 심한 고열과 오한이 찾아왔습니다. 걷는 것조차 힘들어졌고 결국 그는 일일구에 실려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의사는 급히 검사를 진행했고 진단은 세균성 봉와직염. 피부 깊은 층까지 세균이 침투해 염증이 퍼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김 씨는 당뇨를 앓고 있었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졌고 작은 상처 하나도 제대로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감염은 빠르게 퍼졌고 의료진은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발가락 절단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는 자신의 발을 바라보며 믿기지 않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저 가려웠을 뿐인데 병원에 한 번만 더 일찍 왔더라면, 그저 무좀이라고 넘기지 않았더라면. 발가락 사이는 우리 몸에서 가장 얇고 습한 부위입니다. 하루 종일 신발 속에 갇혀 땀과 열기로 덮이는 공간. 곰팡이균과 세균이 자라기 가장 좋은 조건입니다. 특히 발을 제대로 말리지 않거나 양말을 오래 착용하거나 샤워 후 방치되는 경우엔 작은 염증이 급속히 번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나 고령자에겐 작은 상처 하나가 절단으로 이어지는 일이 생각보다 자주 발생합니다. 김 씨는 지금도 말합니다. 발가락 하나쯤이야 했던 내가 결국 발가락을 잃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걷는 이 발, 그 안 보이는 틈 하나에서 병은 조용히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샤워 후 발가락 사이까지 말리셨나요? 습기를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절단을 피할 수 있습니다. 발가락 사이, 그 작은 틈이 병의 무덤이 될 수도, 생명을 지키는 첫 방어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겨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윤정 씨는 겨드랑이가 자주 가려웠습니다. 가끔 빨갛게 올라오고 따끔한 통증이 느껴질 때도 있었지만 그녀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땀이 좀 많은 편이라 그런가 보다. 겨드랑이는 늘 저러니까. 여름이 되자 증상은 더 심해졌습니다. 간지러움은 통증으로, 땀 자국은 진물로 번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겨드랑이 아래에서 딱딱한 멍울이 만져졌습니다. 병원을 찾은 윤정 씨는 의사로부터 피부 속 깊은 염증, 초기 모낭염과 농양 증상을 동반한 전신염증 위험 경고를 받게 됩니다. 겨드랑이는 우리 몸에서 땀이 가장 많이 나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피부가 가장 얇고 예민한 부위이기도 합니다. 특히 여름철, 제모를 자주 하거나 강한 세정제를 사용하는 경우 피부 장벽이 약해져 작은 상처와 모공을 통해 세균이 침투하기 쉽습니다. 게다가 겨드랑이는 늘 팔에 의해 접히는 구조상 통풍이 어렵고 습기와 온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작은 염증이 자라나기 가장 좋은 조건입니다. 윤정 씨의 경우도 작은 모공 염증에서 시작된 문제였고 그 염증이 피부 속에서 커지며 조직을 누르고 통증과 고름으로 발전해 심하면 전신 감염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그때부터 매일 겨드랑이를 조심스럽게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샤워 후에는 반드시 수건으로 완전히 말리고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으며 불필요한 마찰을 줄이려 노력했습니다.
겨드랑이는 단지 냄새나는 곳이 아닙니다. 그곳은 면역이 약할 때 가장 먼저 병이 터지는 신호등 같은 공간입니다. 우리는 자주 손을 씻고 얼굴을 닦으며 옷을 갈아입습니다. 그런데 겨드랑이는요? 겨울에도 땀은 납니다. 습기와 마찰은 피부를 약하게 만들고 염증은 그 안에서 조용히 자랍니다.